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와타시가 돌아왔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 주 주요 일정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이제 일본 같은 경우가 내일 이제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저녁에 이제 캐나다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가 되는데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 낮아지진 않을 것 같다. 다른 나라도 동일하게. 그리고 이제 수요일 날 열한 시 반경에 미국 이제 원유 재고 발표가 있습니다. 원유 재고 발표가 있고 이제 수요일에서 이제 목요일 넘어가는 새벽 이 시간에 항상 우리가 긴장을 바짝을 하고 있다. 어, 목요일 날 새벽 세 시에 금리 인상 발표가 됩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어, 씨피아이 지수가 되게 높게 나왔잖아, 생각보다. 여러분들은 백 비피 가능성 몇 프로 보시나요? 저는 일단은 저는 그래도 오십 비피를 한 육십 퍼센트 보는데 너무 후하게 쳐준 건가? 아무튼 비트가 떨어진 이유도 사실 이 씨피아이 지수가 너무 높았고, 그리고 이십이일 날 이제 에프오엠씨 연설에 대한 시장의 불안감으로 인해서 떨어진 것 같습니다. 결국에 이번 연말에 시장이 그려주는 방향은 정해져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결국에는 얘네들이 지난번에 칠월 달에 발표하고 나서 단기 반등은 왔지만 결국에 얘네들이 했던 말이 뭐야? 이 년 뒤에 인플레이션을 이 퍼센트로 맞추겠다라고 하는데, 그 말은 즉 계속 공격적으로 무언가 액션을 취하겠다라는 뜻입니다. 그거 의도를 여러분들께서 잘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당장 눈앞에 내가 지금 수익이 나고 있고 이런 것보다는 이 금융시장이 올 한 해 어떤 그림이 그려지고 내년에는 어떤 그림이 그려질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루나 폭락 전에 얘네들이 이제 부산에 사무실이 있었잖아. 부산에 사무실이 있었는데 그거를 전부 다 해산하고 도망을 갔죠. 근데 우리가 그냥 추측으로 이제 도망을 갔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가족과 함께 출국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검찰이 권도형을 이제 인터폴에 수배 요청을 했습니다. 수배 요청을 하고, 그리고 이제 루나코인이 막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 갔을 때 자기가 인터뷰를 한번 했잖아. 자기는 지금 어디 도망간 게 아니고 이제 업무 때문에 싱가포르에 와 있다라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것 또한 이제 거짓으로 밝혀지면서 현재 소재가 불분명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야기를 드렸을 텐데 이 주식이나 코인 하는 사람들이 무서워요. 이 마음속에 푸죽푸죽 이거를 항상 가지고 있단 말이야. 이더리움이랑 이더리움 클래식이 어, 사신 분들이 정말 많을 건데, 이거 계속 방송을 하면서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이클이랑 이더리움이 올랐던 단기 반등 이유가 이제 이더리움 머지로 인해서 올랐고, 그게 구월 중순까지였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정상적으로 잘 진행이 되었고, 호재가 소멸되면은 팔아야 됩니까? 안 팔아야 됩니까 여러분들? 일단 호재가 소멸되면 팔아야 되고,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이클이나 이더가 엄청나게 더 많이 빠졌죠. 어제만 십이 퍼센트 빠졌고, 그 전날은 거의 보합이고, 그 전전날은 뭐 육 퍼센트씩 계속 빠졌습니다 여러분들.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빠졌고, 뉴스를 보니까 이더리움 머지가 되면서 이더리움 이제 채굴이 종료가 되었죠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올랐다가 지금 이제 이더리움 머지가 성공적으로 되고 이더리움 이제 W도 받을 거고, 아마 이 받는 시기가 언제냐 이제 또 공지가 뜰 텐데, 요거 이제 확인해서 지금 해외에서 가격 보니까 지금 한 오 달러 정도로 유지를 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현재 비트 분위기가 너무나도 안 좋기 때문에 비트가 안 좋으면은 이더리움 더 많이 빠집니다 여러분들. 항상 요런 거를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투자에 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 빅쇼트가 계속 다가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 죽어보자.